자, 연립방정식의 활용 한번 봅시다. 자, 미지수가 두 개네. 미지수는 수를 알 수 없어요. x, y. 두 개죠. 한 개, 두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결한다. 자, 미지수 정하기. 자, 문제 뜻을 이해하고 구하려는 값을 미지수 x, y 놓고, 자, 연립 방정식 세우기. 문제 뜻에 맞게 x, y에 대한 연립 방정식을 세운다. 자, 뭐 x 플러스 뭐 이와이는 뭐 삼 이런 식이다. 자, 연립 방정식 풀기, 연립 일 차 방정식을 푼다. 이렇게 푼다. 자, 그 다음에 확인하기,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한다. 자, 연립 방정식의 활용 문제에서 구한 값이 문제의 조건에 맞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. 자, 나이고 개수고 횟수라고 하면 자연수죠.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자연수가 이거고. 자, 길이하고 거리는 양수가 되죠. 양의 정수가 되죠. 자, 음수 아닙니다. 양수입니다. 자, 그리고 참고할 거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때 십의 자리수가 x, 일의 자리수가 y인 두 자연수는 자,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십, 이십, 삼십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십 엑스, 그 다음에 일의 자리는 y, 십 엑스 플러스 y가 된다. 자, 두 자연수 엑스, y에 대하여 x를 y로 나누면 x를 y로 나누죠. 그러면 몫이 q이고 나머지가 r일 때 그럼 어떻게 돼요? q 곱하기 y는 y 더하기 r은 x가 되죠. 그래서 q, y, 아, 와이큐, 와이큐, y 곱하기 q 더하기 r은 x가 된다. 자, 그게 바로 x는 와이큐 더하기 r이다. 단, 단 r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보단 작아야 된다. 그렇죠. 음, 나머지는 요 y보다, 아, r보다, 아, r, 나머지라는 것은 r은 나머지죠. 영이나 영보다 같거나 커야 하고 그 다음에 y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자, 현재 나이가 x살인 사람의 X, A년 후의 나이는 x 플러스 a죠. A년 후니까. 자, 현재 나이가 x살인 사람의 B년 전이면은 x 마이너스 b살이 되고 가로의 길이가 x, 세로의 길이가 y 인 직사각형의 둘레는 그러면 엑스엑스, 그 다음 와이와이 두 개씩 있죠. 그래서 이, 이에 가로 열고 x 플러스 y다. 자, 그 다음에 x가 A 퍼센트로 증가했을 때 퍼센트라는 건 뭔데? 백분의 A라는 거죠. A 퍼센트는. 자, 증가하였을 때 증가한 후의 양은 자, 일이다. 원래 기존에 일이 있고 백이 있고 그 다음에 증가한 양이기 때문에 일 플러스 백분의 A의 X곱이다. 됐죠? 그 다음에 X가 B 퍼센트 감소했을 때 이것도 백분의 B죠. 그쵸? 어, 퍼센트를 수로 바꾸면 백분의 B이고 감소했을 때 감소한 후의 양이라는 것은 원래 양이 있고요. 일이죠. 자, 그 다음에 백분의 B 어, 빼기를 해야 되죠. 빼기 해주고 그 다음 X의 곱이다. 자, 그리고 하루에 하는 양이 일의 양이 X일 때 에이 일 동안 한 일의 양은 에이엑스가 되는 거죠. 요 정도는 기본이니까 알고 넘어가지 알겠죠? 모르는 거 있으면 꼭꼭 물어봐요. 쉽다.